미스터트롯3 예선 무대에서 유소년부 참가자 유지가 감동의 파도를 일으키며 관객과 마스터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습니다. 아직 어린 나이임에도 불구하고 그의 무대는 단순히 잘 부른 노래를 넘어 진정성 있는 표현과 감정 전달로 무대 자체를 예술로 승화시켰다는 평가를 받았습니다. 이번 무대에서 유지는 정령이라는 곡을 선택하며 자신의 맑고 깨끗한 목소리로 노래의 본질을 제대로 살려냈습니다. 특히 가사 한 줄 한 줄에 생명을 불어넣는 듯한 그의 노래는 듣는 이들로 하여금 숨을 멈추게 만들었고 무대에 대한 몰입감을 극대화시켰습니다. 유지의 노래가 시작되자마자 마스터들의 표정은 점점 더 진지해졌고 그의 목소리에 완전히 빠져드는 모습이 화면을 통해 그대로 전달되었습니다. 마스터 이찬원은 유지의 노래가 이어지는 동안 눈물을 참지 못하고 끝내 펑펑 흘리며 감동을 표했습니다. 그는 어떤 노래를 들려드려야 할지 항상 고민이 많았는데 유지를 보며 내가 앞으로 노래를 어떻게 불러야 할지에 대한 답을 얻었다 며 유지의 무대가 자신의 마음을 치유하고 위로했다고 고백했습니다. 이러한 찬사는 단순히 칭찬을 넘어 유년부 참가자로서 유지가 만들어낸 무대가 얼마나 큰 울림을 주었는지를 단적으로 보여줍니다. 유지의 목소리는 단순히 기술적으로 뛰어난 것을 넘어서 그의 마음이 고스란히 담긴 진정성이 느껴졌습니다. 노래가 이어질수록 관객과 마스터들은 그의 목소리에 더욱 집중했고 그의 목소리를 통해 전달되는 감동에 눈과 귀를 뗄 수 없었습니다. 유지는 자신만의 독보적인 음색과 해석으로 곡을 완전히 자기 것으로 만들어 무대를 지배했습니다. 노래가 끝난 순간에도 무대를 채운 감동은 쉽게 가라앉지 않았고 관객들의 박수 소리는 긴 여운을 남겼습니다. 이처럼 유지의 무대는 유소년부의 실력과 감성을 보여주는 훌륭한 예였으며 그가 앞으로 성장하며 선보일 더 놀라운 무대들을 기대하게 만드는 순간이었습니다. 그의 맑은 목소리와 진솔한 감정 표현은 단순한 노래를 넘어 관객들과 깊은 공감을 이루며 미스터트롯3의 무대에 강렬한 기억으로 남게 될 것입니다. 미스터트롯3의 예선 무대에서 유소년부 참가자인 유지는 누구도 예상하지 못했던 깊은 감동을 선사하며 단번에 사람들의 마음을 사로잡았습니다. 이날 유지가 선택한 곡은 정령으로 그의 청아하고 맑은 목소리는 단순한 노래를 넘어 하나의 예술로 승화되었다는 평가를 받았습니다. 특히 노래가 시작되자마자 무대는 그를 중심으로 완전히 몰입의 장으로 바뀌었고 관객과 마스터 모두가 그의 노래 속으로 빨려 들어갔습니다. 마스터 영탁은 무대가 끝난 직후 정말 소름이 돋았다 며 감탄을 금치 못했습니다. 그의 한마디는 유지의 무대가 얼마나 강렬한 인상을 남겼는지를 단적으로 보여주는 표현이었습니다. 영탁은 유지가 가진 독특한 감성과 전달력에 크게 놀랐으며 노래 한 곡으로 이렇게나 큰 울림을 줄 수 있다는 사실에 경의를 표했습니다. 그의 이러한 반응은 단순히 기술적인 평가를 넘어 유지가 얼마나 진정성 있는 음악을 만들어냈는지에 대한 진심 어린 감동에서 비롯된 것이었습니다.
유지의 무대는 단순히 노래를 부르는 것이 아닌 곡의 이야기를 자신의 목소리로 풀어내며 듣는 이들에게 생생한 감정을 전달하는 데 탁월했습니다. 노래 속 가사의 하나하나가 유지의 맑은 음색을 통해 더욱 빛났고 청중은 그의 노래를 들으며 음악의 순수한 감동을 그대로 느낄 수 있었습니다. 그의 목소리는 마치 하늘에서 내리는 맑은 빗줄기처럼 관객의 마음을 적셨고 이는 곡이 끝난 후에도 그 여운이 쉽게 사라지지 않았습니다. 특히 마스터 이찬원은 유지의 무대를 보며 눈물을 참지 못하고 끝내 펑펑 쏟아내며 감동을 표했습니다. 그는 내가 어떤 노래를 불러야 할지 항상 고민했는데 유지를 통해 답을 찾았다 며 유지의 무대가 자신의 마음을 치유하고 위로했다고 고백했습니다. 이찬원의 이러한 극찬은 유지가 단순히 나이가 어린 참가자가 아니라 자신의 목소리로 사람들의 마음을 움직일 줄 아는 아티스트라는 점을 다시 한번 입증하는 순간이었습니다. 유지의 노래가 이어질수록 관객과 마스터들은 더욱 그의 목소리에 집중했고 그의 무대를 통해 전달되는 감정과 메시지에 완전히 빠져들었습니다. 그의 목소리는 맑고 고운 음색뿐 아니라 곡의 깊은 의미와 진정성을 온전히 담아냈기에 단순한 기술을 넘어 사람들의 심금을 울리는 데 성공했습니다. 특히 노래 후반부로 갈수록 유지의 표현력은 더욱 돋보였고 그의 목소리는 곡의 클라이맥스를 완벽히 표현하며 관객들의 숨소리마저 멈추게 만들었습니다. 노래가 끝난 후 관객석에서는 뜨거운 박수와 환호가 터져나왔습니다. 그 순간 유지가 선사한 감동은 무대 위를 넘어 관객 한 명 한 명의 가슴속에 깊이 새겨졌습니다. 그의 노래는 단순히 감상용 음악이 아닌 누군가의 마음을 어루만지는 위로와 치유의 음악이었습니다. 이러한 순간은 미스터트롯3 예선 무대의 하이라이트로 기록될 만큼 특별했고 유지가 앞으로 보여줄 무대에 대한 기대감을 한층 더 높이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유지는 단순히 노래를 잘하는 유소년 참가자라는 틀을 넘어 음악의 본질을 이해하고 이를 표현하는 특별한 재능을 지닌 아티스트로 자리매김했습니다. 그의 무대는 단순한 노래가 아닌 사람들의 마음속에 오래도록 남을 여운과 감동을 남겼으며 앞으로의 성장과 더불어 선보일 더 큰 무대들이 기대되는 참가자로 기억될 것입니다. 미스터트롯3 예선 무대에서 유소년부 참가자인 유지가 선보인 무대는 단순히 감동을 넘어서 마스터들과 청중에게 깊은 깨달음과 위로를 주는 특별한 순간이었습니다. 어린 나이에도 불구하고 유지의 노래는 한편의 서정시처럼 펼쳐졌으며 그의 순수하고 맑은 목소리는 마치 새벽의 첫빛처럼 듣는 이들의 마음을 환히 비췄습니다. 유지의 무대를 본 마스터 이찬원은 그의 노래가 끝난 후 깊은 감동을 전하며 극찬을 아끼지 않았습니다. 그는 어떤 노래를 들려드려야 할까에 대한 딜레마가 참 많았는데 유지의 무대를 보며 정답을 찾은 것 같다.
이렇게 노래를 해야 하는구나라는 깨달음을 주었다. 고 말했습니다. 그의 이러한 발언은 단순한 칭찬을 넘어 유소년부 참가자인 유지가 노래로 사람들에게 울림을 주는데 성공했음을 상징하는 순간이었습니다. 이찬원은 또한 유지의 목소리가 큰 위로가 되었다. 고 덧붙이며 그의 음악이 단순한 기술적 완성도를 넘어 사람의 마음을 어루만지는 힘을 지니고 있음을 강조했습니다. 유지의 노래는 듣는 이들에게 맑고 순수한 감성을 선사했으며 그의 목소리에 담긴 감정은 누구에게나 닿을 만큼 진솔했습니다. 노래를 부르는 내내 그의 표정과 목소리에는 자신만의 이야기가 담겨 있었고 청중은 그 이야기를 함께 공감하며 그의 무대에 빠져들었습니다. 그의 노래는 단순히 가사를 전달하는 데 그치지 않고 그 속에 담긴 의미와 감정을 고스란히 전달하며 듣는 이들에게 깊은 여운을 남겼습니다. 또한 유지의 노래는 단순히 기술적으로 잘 부른 노래를 넘어 순수함이 곧 강력한 무기가 될 수 있음을 보여줬습니다. 그의 무대는 마스터와 관객들에게 감동을 넘어 음악의 본질을 다시금 깨닫게 해주었으며 특히 그의 목소리에서 느껴지는 진정성은 모든 이들을 하나로 연결하는 힘을 발휘했습니다. 유지의 무대가 끝난 후 관객석에서는 뜨거운 박수가 쏟아졌습니다. 그 찬사는 단순히 어린 참가자에 대한 격려가 아니라 그의 노래가 선사한 감동과 위로에 대한 진심 어린 반응이었습니다. 너무 멋있는 노래였다. 는 마스터들의 극찬처럼 유지의 무대는 단순히 예선전을 넘어선 감동적인 순간이 되었고 그의 순수한 목소리가 가진 가능성과 미래를 기대하게 만드는 순간이었습니다. 유지는 단순히 나이가 어린 참가자라는 틀을 넘어 자신의 목소리와 진정성을 무기로 사람들에게 감동을 선사하는 독보적인 아티스트로 자리매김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그가 보여줄 더 큰 성장과 무대가 더욱 기대되며 그의 음악이 더 많은 사람들에게 위로와 감동을 줄 것이라는 확신을 남기며 무대는 마무리되었습니다.